할 수 있는 방법인데, 채를 잡고, 자, 우리가 일단은 백스윙을 합니다. 백스윙, 백스윙 했죠? 한 상태로 백하고 그 다음 다운, 여기서 앉아줘요. 그 다음에 슬라이딩, 어, 그 다음에 스윙, 요 느낌. 자, 백, 다운, 슬라이딩, 스윙. 이렇게 되면 백 했잖아요? 몸이 뒤, 저 꼬여있는 상태로 체중을 이제 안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 등진 이 상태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내 등으로 약간 민다는 느낌이죠. 백스윙에서 그럼 왼발에 체중이 실어져 있죠? 그럼 여기서부터는 회전, 무릎이 일어나면서 회전하면서 일어나는 겁니다. 요거를 연습하면 어떤 느낌이냐면 약간 등지고 친다는 느낌이 들거든요. 등지고 친다는 느낌. 평소에는 우리가 회전하면서 치는데 되게 등지고 친다는 느낌이, 그런 느낌을 좀 가지셔야 돼. 우리가 <clears throat> 일반적으로 거의 이 느낌으로 맞지 이 느낌으로 맞지 않거든요. 근데 뭐 이 선수들 영상 보면 약간 이 느낌을 이렇게 맞, 맞잖아, 맞죠? 내가 몸이 안 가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잡혀 있는 거죠, 지나갈 때까지. 근데 우리는 거의 이렇게 맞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슬라이스가 많이 나고 <clears throat> 정타율이 떨어지는 거니까 요 연습을 한번 해보시기 바랄게요. 다시 한번 백스윙에서 백, 그 다음 그 자리에서 바로 다운, 그 다음에 슬라이딩, 스윙. 요거를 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백하고 다운과 슬라이딩을 같이 하는 거죠. 백, 다운, 슬라이딩, 스윙. 요게 되면 다시 한번 더 백, 다운과 슬라이딩을 같이 백, 다운, 슬라이딩. 그럼 약간 대각선으로 앉는 느낌이겠죠. 옆으로 회전하고 앉아야 돼요. 앉고 회전해야 되니까 다운, 슬라이딩, 스윙. 요걸 같이 하면 연결해서 이제 그게 구분 동작이 되면 연결해서 백, 다운, 슬라이딩, 스윙, 백. 그러면 왼쪽에 체중이 확실히 딱 밟히고 친다는 느낌이 확실히 들 거거든요. 근데 이게 아마 안 되는 거는 몸을 이렇게 잡고 있는 게 안 될 거예요. 계속 돌아갈 거거든요. 이게 몸을 끝까지 잡고 있고 마지막에 이제 손을 떨어뜨리면서 회전한다. 그래야 내가 회전하는 힘과 이 떨어지는 힘이 공에 확 전달되는 게 느껴질 겁니다. 그러니까 최대한 백, 다운 스윙, 스윙. 요렇게 오늘 요렇게 한번 연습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